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아버지 사업을 돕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최근 들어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을 겪었는데 그 경험을 누군가와 공유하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올케, 올해 명절 음식 어떻게 할 거야? 나한테 리스트 좀 보내봐.
명절 음식 리스트요? 아직 딱히 계획한 게 없어서요. 어머님도 아무 말씀 없으셨고요.
내가 결혼해서 나가 있는 동안 우리 집 기강이 이렇게 해이해졌나? 원래 명절 한 달 전부터 음식 리스트 짜서 준비해야 하는 거 몰라? 우리 엄마가 워낙 착한 성격이라 올케도 아무렇게나 살았겠지만 내가 이혼하고 우리 집으로 돌아온 이상 정신 바짝 차리는 게 좋을 거야. 나 만만한 사람 아니거든.
네. 일단 급하게 생각해본 메뉴는 이 정도예요. 아, 죄송해요. 음식 메뉴 보낸다는 걸 가족 사진을 잘못 보냈어요.
잠깐 잠깐. 올케네 가족 사진에 있는 이거 뭐야? 붕어빵 기계 아냐?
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붕어빵 장사하셨거든요. 그 앞에서 찍은 가족 사진이에요. 어제 오랜만에 친정에 갔다가 이 사진을 발견해서 반가운 맘에 찍어둔 건데 터치를 잘못해서 형님께 전송이 됐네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저희 명절 음식 말인데요.
가만히 좀 있어봐. 지금 명절 음식 얘기할 때가 아니잖아. 올케 아버지가 식당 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런데 붕어빵 장사라니. 그걸 어떻게 식당 장사라고 포장을 하니?
아, 그게 지금까지도 붕어빵 장사를 하시고 계신 건 아니고요. 저 고등학교 다닐 때쯤 정리하시고 그 후로는 다양하게 도전하고 계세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 근본이 붕어빵집 딸이잖아. 그걸 식당집 딸로 둔갑시키면 안 되지. 이거 완전 순 가난한 집 출신이었네. 우리 엄마랑 내 동생도 올케가 노점상 딸내미 출신인 거 알고 있어?
글쎄요. 한철 씨한테는 지나가는 말로 얘기한 것 같기도 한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저 어렸을 때 하신 거라서요.
올케 아주 웃기네. 나한테 사진 잘못 보내지 않았다면 평생 숨기고 살려고 했던 거잖아. 아이고, 어떡하나. 손가락 하나 잘못 놀려서 나한테 딱 걸렸네.
딱히 숨기려고 한 건 아니라서요. 형님이 아신다고 해도 상관없어요. 저희 부모님이 붕어빵 장사하신 게 뭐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요.
부끄러운 일 아니라고 티나게 변명하는 게 더 없어 보인다. 올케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였는데 그렇게 가난하게 살았다니 내 맘이 참 짠하네.
저와 형님은 평소에 교류가 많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형님이 저희와 먼 지역에 사셨기에 1년에 한 번 정도 얼굴 보는 게 다였거든요. 그런데 형님이 얼마 전 이혼을 하고 아들과 함께 어머님 댁으로 들어오고 나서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 때문에 제가 마음에 안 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형님은 사사건건 제 행동에 트집을 잡았고 저를 가난한 집 딸이라고 대놓고 무시했습니다. 여보, 형님 정말 너무하신 거 아냐?
우리 누나가 자기한테 잘못한 일 있어?
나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이 붕어빵 장사하신 적이 있었거든. 그때 찍은 사진을 내 핸드폰에 담아놨는데 형님한테 실수로 그 사진을 보내버린 거야. 잘못 보냈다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사진을 본 형님이 말끝마다 나보고 가난한 집 딸내미라고 무시하는 거 있지.
정말 미안. 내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 우리 누나지만 내가 생각해도 정말 너무하네.
그전에는 교류가 많지 않아서 내가 형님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이렇게 사람 무시하는 분이실 줄은 정말 몰랐어.
자기도 알겠지만 우리 누나가 20살 때 결혼하고 아이를 낳았잖아. 사회생활을 한 번도 안 해보고 매형이 가져다주는 돈만 써서 그런지 현실 감각이 부족한 편이야. 매형 사업이 잠깐 어려워져서 힘든 시기에도 나한테 돈 빌려가서 명품을 사더라니깐. 아무리 돈이 없어도 한정판은 꼭 사야 한다면서.
다시 형편 좋아지고 나서 그 돈은 갚은 거야?
달라는 말도 안 했지만 주지도 않더라고. 그래서 그냥 잊어버리고 산 지 10년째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 정도로 현실 감각 없이 살아온 누나인데 이혼 후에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더욱 제정신이 아닐 거라는 거지. 게다가 성격 차이로 이혼한 것도 아니고 매형이 바람나서 누나가 쫓겨난 거나 마찬가지잖아.
마음이 힘든 건 나도 이해를 하지. 그래서 명절 음식이나 집안 기강 같은 걸로 잔소리 하실 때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 그런데 나랑 우리 부모님까지 무시하는 듯한 발언은 정말 견디기가 힘들어. 본인도 지금 경제적으로 힘들면서 왜 자꾸 나를 가난하다고 무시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
누나가 지금 돈이 많이 없으니까 돈에 대해 더 집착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음 넓은 자기가 좀 참아요. 응?
일단은 참아보겠는데 언제까지 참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아무래도 형님이랑 거리를 좀 둬야겠어. 형님의 전 남편은 꽤 부유한 사업가였습니다. 그런데 젊은 여자랑 바람이 나서 형님이 최소한의 위자료만 받고 그 집에서 나와야 했던 것입니다. 형님은 평생 사모님 소리만 듣고 살다가 갑자기 돈에 쪼들리면서 살다 보니 가난 혐오가 더욱 심해진 것 같아 보였습니다.
나 오늘 올케 보고 눈물 참느라 혼났어.
저를 보셨다고요? 그런데 눈물이라뇨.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안 돼요.
올케 오늘 땡땡동에서 중고거래했지? 내가 친구 만나러 갔다가 다 봤어.
세상에 이 추운 날에 남이 쓰던 아기 유모차 사겠다고 발동동거리면서 길바닥에서 서 있는 모습 보니까 내가 눈물이 안 나겠냐고.
아이들은 워낙 금방 크니까 새 거 사기가 부담스럽더라고요. 마침 그 동네에 깨끗하고 저렴한 중고 물건이 나왔길래 잠시 다녀왔던 거예요. 차 끌고 간 거라 그렇게 춥지는 않았어요.
내 앞에서 괜찮은 척 강한 척 안 해도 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올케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알고 있잖아. 어렸을 때부터 워낙 가난하게 자라서 지금도 그 가난한 버릇 못 고치고 사는 거 정말 짠하다.
중고거래랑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요즘에 아기용품은 중고거래로 워낙 많이들 사고 팔아요.
그럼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소리야?
네, 필요 없는 물건이라고 해서 다 버리면 돈도 아깝고 환경오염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중고거래 자주 이용하거든요.
이래서 못해 가난은 티가 난다니까. 올케 지금 아무리 번듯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해도 이렇게 곳곳에서 가난한 티가 나는 걸 보면 참 짠해. 내가 우리 아들 기 안 죽이려고 미친 듯이 돈 쏟아붓는 이유가 뭐겠어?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가난이라는 것 자체를 모르게 키워야 하는 거거든. 어려서 가난하게 살면 커서 아무리 노력해도 그 가난한 티를 못 벗어 올케처럼. 올케 말야, 본인 인생은 망했다고 쳐도 아기 생각하면 그 버릇 고치는 게 좋아. 올케 그러고 사는 걸 보면 애가 뭘 보고 배우겠어.
형님, 말씀이 너무 심하시네요. 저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형님이 아는 게 전부가 아니라고요.
가난한 애들은 충고 들으면 꼭 이렇게 발끈하더라. 자기 인생에 도움이 되는 얘기를 받아들일 자세가 안 되어 있어. 에휴, 올케 아이만 불쌍하지, 쯧쯧.
형님은 본인 인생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주제에 도대체 왜 알뜰하고 성실하게 사는 저에게 비난을 쏟아붓는 것일까요? 제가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자 형님의 행동은 점점 상식 수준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올케, 내가 올케 위해서 알바 자리 하나 마련해놨어. 우리 옆집 사는 동생이 애들 등하원 도우미 구한다고 하거든. 그래서 내가 우리 올케가 딱이라고 그랬지.
저는 형님한테 알바 필요하다고 한 적 없는데요.
에이, 왜 그래. 말 안 해도 척하면 척이지. 아기 유모차도 중고로 살 정도로 가난하게 사는 걸 내가 봤는데 어떻게 그냥 지나치겠어. 옆집 애들 어린이집 등하원만 도와주면 돼.
저 바빠요.
내가 이미 우리 올케가 그 일 할 거라고 다 말해뒀는데 올케가 거절하면 내 체면이 뭐가 돼? 내가 우리 올케는 가난이 몸에 배어서 일당 10,000원이면 그 일 할 거라고 했단 말야. 올케도 집에서 노느니 일이라도 하면 좋잖아. 애들 등하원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형님, 제정신이세요? 왕복 1시간 거리에 있는 그 집에 가서 애들 등하원 시켜주는데 일당 10,000원이라고요? 저를 무슨 노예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노예도 그딴 알바는 안 해요.
올케는 무슨 말을 그렇게 섭섭하게 해? 내가 올케를 노예로 생각하면 이렇게 부탁하겠어? 그냥 와서 일하라고 하지. 나랑 친하게 지내는 옆집 동생이라서 내가 특별히 일자리 소개해주는 건데도 올케는 고마운 줄을 몰라. 이래서 가난한 애들이랑은 친구하지 말라고 하는 건가 봐.
뭐라고요?
내가 우리 아들한테 항상 강조하거든. 먹고 죽을 돈이 없어도 옷은 무조건 브랜드만 입어라. 나보다 못 사는 친구들과는 말도 섞지 말아라. 그런데 내가 내 발등을 찍었네. 지질이 궁상인 올케랑 말을 섞어서 괜히 내 마음만 상했어.
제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요. 저는 저희 아빠가 붕어빵 팔 때도 한 번도 저희 집 가난하다고 생각한 적 없어요. 금전적으로는 부족했을지 몰라도 저희 언제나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가정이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누구보다 성실하게 사셨고 지금도 새로운 가게 준비 중이세요. 저 그거 도와주느라 정말 바쁘고요. 그러니까 형님이 저 가난하다고 무시하는 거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올케 무서워서 말도 못하겠네. 아무튼 알바 자리 필요하면 말해. 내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줄 테니까.
그럴 일 없으니까 신경 끄세요. 그렇게 모든 일이 일단락되는가 싶었지만 그것은 저만의 생각이었습니다.
올케, 나 어제 고급 레스토랑 다녀왔다. 거기서 올케 생각나서 조금 울었어. 우리 아들이 엄마 주책이라고 말리는데도 올케 생각하니 눈물을 참을 수가 있어야지.
저를 생각하면서 왜 우신 건데요?
올케는 가난해서 이런 고급 퓨전 한정식집 근처에 가본 적이 없을 거 아냐. 그걸 생각하니 목이 막혀서 혼났어. 올케 아이도 너무 불쌍하고.
형님, 마지막 경고예요. 이제 그만하세요.
우리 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런 고급 식당 많이 와봐서 꽤 익숙하거든. 그래서 애초부터 요리 쪽으로 진로 잡고 공부하는 중인데, 올케 아이는 이런 곳에 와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올 일이 없으니까 이런 식당의 수석 셰프라는 꿈은 언감생심이라 꾸지도 못할 거 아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면 꿈도 가난해진다는 말이 딱이야. 난 정말 올케가 불쌍해.
제가 왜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 못 간다고 생각하세요? 다음에 같이 가요, 형님. 결제는 제가 할게요.
동서, 그렇게 무리할 필요 없어. 나도 염치가 있지. 동서 같은 사람한테 어떻게 밥을 얻어먹어. 가뜩이나 이렇게 비싼 곳에서.
괜찮아요. 부담 안 가요. 그 레스토랑 사장이 우리 아빠거든요.
뭐?
제가 최근에 저희 부모님 일 도와드린다고 했잖아요. 거기가 여기예요. 저희 부모님 붕어빵집 하면서 자본금 모으셨고 그 다음부터는 식당 하는 것마다 다 잘 되셨거든요. 워낙 요리 솜씨도 좋고 안목도 있으셔서요.
최근에 차린 여기도 장사 꽤 잘 되고 있는데 와주셔서 감사해요, 형님.
너 그럼 나한테 여태까지 거짓말한 거야? 너 가난하다고 불쌍한 척 한 거니?
제 입으로 단 한 번도 가난하다고 한 적 없고요. 형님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 거잖아요. 저 형님이 하신 말씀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전부 기억하고 있어요.
나 갑자기 어이가 없네. 올케가 나 오해하게 한 거니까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줘. 우리 아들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올케 부모님 식당에 취직시켜주면 안 될까? 우리 아들이 여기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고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했단 말야.
직원 채용은 제 분야가 아니라서요. 사장님께 문의하시죠.
올케, 가난해 보인다고 해서 화난 거야? 내가 이렇게 손발이 닳도록 싹싹 빌게. 그동안 내가 했던 말들은 전부 잊어줘, 제발.
됐고요. 제 남편한테 빌려간 1,000만 원이나 이자 쳐서 갚으세요.
알았어, 갚을게. 갚으면 우리 아들 취직시켜주는 거지?
빌린 돈 갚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인데 거기에 왜 조건을 붙이세요? 빌린 돈 갚으시고 나면 그 다음에 생각해 볼게요. 저도 제 마음을 잘 모르겠네요.
올케는 못해보자라 그런가 마음씨가 참 남달라. 그럼 좋은 소식 기대하고 있을게. 정말 고마워, 올케.
생각해 본다는 말은요, 거절한다는 뜻이에요. 아들 취직 자리는 다른 곳 알아보시고요. 저는 더 이상 형님이랑 엮이고 싶지 않네요. 그날 이후로 형님은 저의 몸종을 자처하면서 과도한 친절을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하다고 무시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저를 여왕님처럼 떠받드는 것도 불편해서 형님과는 아예 인연을 끊어버릴까 고민 중이랍니다. 저와 비슷한 이유로 시댁과 연을 끊어보신 분 계시다면 저에게도 조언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형님이 저를 무시한 걸 생각하면 인연을 끊는 게 맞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약해지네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